아저씨 여기 여기 꺽지 포인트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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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좋아 좋아. 물도 없어. 물이 저번보다 더 없는데? 이거 실화인가? 물이 저번보다 더 없어. 사람 없어서 마스크 안 쓰겠습니다. 어우, 냄비. 어우, 냄비. 이걸로 잡는 거예요. 다 챙겼어. 끝! 자, 여기입니다. 벌써 고기가 보이네. 은빛 반짝반짝한 게 보이네, 벌써. 고기 반짝반짝하는데요. 아, 다리미 시원하네. 와, 시원해. 그럼 내가 냄비로 잡는 거 보여줄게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냄비로 물고기 잡기를 할 건데요. 어떻게 해서 할 거냐면 일반 집에서 구할 수 있는 이게 볼이죠. 그리고 냄비. 자, 준비물은 흔히 구할 수 있는 랩, 된장, 그리고 장갑, 이겁니다. 끝! 자, 어떻게 하느냐? 돌멩이 쪼매난 거 좀 넣을게요. 넣었지. 된장 뜯고 된장 그냥 묻혀. 이 큰 덩어리도 넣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발라놨어요. 이제 여기를 랩으로 감쌉니다.
누나 방송 보면서 별 신기한 거 다 보네.
여러분들 휴가 때 들어가면 한번 해보세요. 이게 통발이 되는 거예요, 통발. 이게 수제 통발이 되는 거예요. 이 안 튼튼해 보이죠? 혹시나 이게 벗겨지면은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거를 고무장갑 고무줄을 들고 왔어요. 그래서 이거를 한번 쫙 해주는 거예요. 벗겨지지 않게. 안 쓰는 고무장갑을 잘라놨어요. 한 번 더 쫙. 이렇게 해서 구멍을 뚫어.
가운데 하나만 부르면 되는데.
아주 욕심쟁이에요. 이렇게 했지. 여기서 이거를 된장을 또 여기 랩 위에도 발라줘. 정말 생활 낚시죠? 아, 손이 너무 된장됐네요. 자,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. 끝! 자, 설치를 하러 가봅시다. 설치를 하러 고. 야, 딱, 와, 고기 진짜 많다.
엄청나게 반응을 보입니다. 큰 고기도 보이시죠? 큰 고기도 있어요. 큰 고기 보이죠? 큰 고기 되게 많아. 지금 저기에도 큰 고기 있고, 저 뭐 꺽지 같은 것도 있다. 저 꺽지.
거기 들러가는 고기는 멍청한 놈. 키읔 키읔.
아, 인정. 이게 잡히면 여러분 대박 아니야? 아들내미, 딸내미들한테 보여주면 엄청 신기해할걸? 이게 우리나라의 토종의 된장이랍니다. 이렇게 하면서 된장을 많이 먹이는 거야. 엄마 나 고기 된장 필요해 하면서 된장도 꺼내니까 쓸 만큼만 갖고 가라 이런. <laughs> 된장 뿌렸어. 돌 하나, 랩. 이제 한 번 하니까 금방금방 하조잉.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무장과 고무줄. 이렇게 해서 고무장 고무줄. 구멍 한 개. 이렇게 했지. 여기에서 그 여기 남은 된장 안에도 처발처발. 습득력이 참 좋아요. 오. 여기 해야겠다. 아저씨 좀 잡으셨어요. 망에 흑수로 많네요. 떡밥 더 없으시죠?
뭐하려고?
저도 이거 하려고요. 저도 견지.
뭐를 낚싯대 갖고 왔어?
네. 아, 떡밥 저 아쿠아텍 갖고 왔는데. 근데 저 신장 떡밥 해야 잘 된다길래요. 아쿠아텍 갖고 왔고 나는 신장 떡밥이 없어서. 이거요.
이거는 안 돼.
아니면 이거는요.
이거는 빵가루 아니야? 그걸 사오면 안 되지.
아, 집에 떡밥이 없어서 이 부분 두고 왔는데.
이런 걸 사와야지.
그게 없어서.
떼먹, 이거 사오라면 사, 이거.
네. 감사합니다. 더 있으세요, 아저씨.
없어. 아저씨 다 썼어. 낮에 다 했어. 하나하나 쓰고.
이거 주셨어. 나있다.
그걸 사올 때.
아씨 견지낚시 하신다. 볼래? 아씨 으스만 잡았다, 양파망에. 와! 바로 잡아서 한 마리. 짜라잔. 이렇게 채비하는 거 맞아요, 여기? 가운데?
아저씨 들고 갈게.
오예. 아씨 채비 주신대. 유튜브 올려도 돼요?
올려도 돼.
오예. 그럼 이렇게 해서 유튜브에 올릴게요. 허락 맡아서. 낚시는 몇 년간 하셨어요?
아저씨 낚시한 지가 한 10여 년 됐어. 근데 낚싯대가 학생이 갖고 온 게.
네. 아, 이거 너무 귀엽다. 한번 실력을 한번 보여주세요. 고무고무 캐스팅! 뭐 바로 앞에 던지시는데. 와! 와, 와, 와! 먹어, 먹어, 먹어! 바로 한 마리다! 와, 뭔데, 이거? 믿을 수 없는데요. 이건 보여주게 무슨 고기인지.
이걸 하는 걸 보라니까 아저씨 가르쳐 주고 갈게.
아, 아저씨.
던지기 전에 이걸 누르고 있어.
네.
그래 던지면서 이걸 놔야 돼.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죠?
아저씨 근데 초보인 줄 아시는 것 같아. 그래서 하나하나 알려주신다. 고기 구경. 저도 한 마리 잡아볼게요. 나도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엄청 많다니까. 완전 포인트야.
원심력을 크게 줘. 힘을 놔야지.
잡았다. 잡았다. 그냥 내리고 있었는데 잡았다. 피레미. 감사합니다. 감사해. 물 마시고 이러면 다시 피레미 잡을게요. 잡으러 갈게. 이거 잡는 거 잘 봐래. 이렇게 해놓으면요 톡톡톡 해요. 톡톡톡. 한 마리 잡았어. 잡았다! 오, 떨어졌다! 야! 앞에 바로 떨어졌다.
아까 빵가루 같은 것도 써보자.
나 이거 안에 섞었거든. 안에 물 넣자. 물을 좀 넣었어요. 이렇게 해서 자, 던집니다. 잡았슈. 한 마리. 근데 확실히 신장떡밥이 이게 잘 된다. 아, 신장떡밥 아니가 이러면 안 잡혀. 이 아쿠아테 이거 안 잡혀요. 여기 진짜 핵 포인트야. 아저씨 잡은 거 맞죠? 100마리 잡아가는 거. 아, 내일 나 신장떡밥 사올게. 내일 다시 하자. 이응이응. 아니, 냄비 보러 갈까요? 이거 정리 좀 하고 냄비 보러 갑시다. 자, 맨 앞에 저 냄비 보러 갈게요. 던지 약 한 2시간 정도 됐고, 지금 저기 놔둔 거 있거든요. 아, 주변에는 좀 있는데, 아, 왜 이렇게 조용해 보이지? 자, 여기 보겠습니다. 딱 봐도 뭐가 다 비어 있는 듯한 느낌인데. <laughs> 괜찮군. <laughs> 한 마리도 없네? 다른 게 저게 기대됩니다. 다른 거 보러 갈게요. 여기 좀 조용한데? 뭐가 잡히는데? 아씨, 뭐야. 콩가루가 잡히는 거였어. 씨발. 뭐 아무것도 없어. 아, 이건 다 주작이네, 이거. 아, 주작이네. 나 유튜브랑 똑같이 했다니까.
야, 주작충들 다 쳐내.
야, 주작충들 다 쳐내. 아니, 너 통발이랑 약간 좀 재수가 없는 것 같아. 전부 다 된장 최고다. 너 어디 한 마리가 안 들어가.
물고기도 요즘 서양물 먹어서 된장보다 치즈물 이런 거 더 좋아할 듯.
치즈물. <laughs> 치즈물 뭔데? 나 오늘 피레미 담고 가려고 이것도 사왔는데. 내가 오늘 잡은 3마리 풀어줄게. 내일 또 잡을 거라서. 여기 던지니까 1초 만에 잡은 거예요, 이거요. 신장떡밥으로요. 단 신장떡밥으로.
아, 저희 방이요? 저희 방 근데 진짜 총각이 별로 없어요. 우리 방이 20대 손해봐. 20대 없어. 나 우리 방에 연령층이 좀 다양해야 되는데 20대가 없어. 그러니까 옛날에는 진짜 20대부터 많았는데 어디서 20대 확 다 빠졌어 20대가.
나도 이 방송 보다가 나이 30대.
<laughs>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막 그러잖아. 아, 아니 뭐 몇 명밖에 없네요. 그러니까 예전에 젊었던 젊은 시청자분들 싹 다 빠졌어. 다른 방으로. 그러니까 우리 방이 평균 시청자가 40대예요.